표현을 할 거야 또. 있다. No guarantee. 보장이 없다. 보장이 없다. 이걸 잡아야 되네. 그 투자가, 이거 뭔지 몰라서 위로 올라갈 거야. 있을 수 있다라는, 될 수 있다. 형태라는 보장이 없다. 소통의 형태가 될, 투자하고 소통하고 맞는 소리가 되나? 단어 있는 것 같은데. 투자가 될 수 있다. 형태가 될 수 있다는 보장은 없다. 그러니까 투자가 형태가 되지 못한다. 소통에? 소통에? 소통을 해라. 어떤 소통에? 투자가 소통, 어떤 소통이, 아유, 말이 꼬이네. 투자가, no를 여기다 그냥 붙일게. 투자가 소통이 될 수는 없다. 어떤 소통이 될 수는 없다. 알겠지, 그지? 어떤 소통은 될 수가 없느냐? 이걸 찾는 겁니다. 이 투자가 뭐야? 하나, 요인, 결정하는, 사용을, 기술을, 소통에, 아, 소통이 아니고 통신이구나. 그럼 통신으로 해야겠구나. 통신기술, 이것이 인데 투자다. 만들어지는 투자다. 아, 그 통신에 대한 투자네. 그러니까 통신에 투자를 했는데 그게 어떤 소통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이거잖아. 알겠지, 그지? 오케이. 투자하고 그냥 소통 찾으면 되네. 소통이란다. 통신 찾으면 되네. 투자. 봐. 통신도 있나? 있어. 더 나오겠네. Ownership. 이런 투자 자금의 소유권이 ownership이 있기 때문에, 손에 있기 때문에 이런 상업적인 기관의 현대화, 이런 통신시설의 현대화가 오직 발생한다가 보장하지 않는다는 걸 얘기하는 건가? 기반으로 해서 잠재적 이득. 현대지 내려가면 안 돼. 우리가 찾는 거면 어떤 통신이 보장되지 않느냐 이거잖아. 현대화된, 현대화된, 현대화된. 오직, 이것이 오직 발생한다. 어디에서만? 잠재적 이득이 될 수 있는 곳에서만. 아씨, 가야 되는데. 현대 통신, 잠재적 이득의 통신, 이걸 보장하는 건 아니다. 요구한다, 최소한 이런 건 아니고. 적절하다. 적절하다는 아닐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비나이 일치한다. 현재의 기준? 이것도 아니고. 이용한다. 가장 진보된 기술? 이것도 아니고. 홍보한다. 에이, 답이 없는 거네. 딴 걸로 해야 돼. 뭐, 얘니까 얘를 읽을 필요 없고, 얘 마지막. No doubt. 의심의 여지가 없다. 확실하다.
보장하지 않는 걸 찾아야 돼. 그 발달, 통신기술의 발달이 이끌어진다라는 것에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. 어? 확실하다는 거잖아. 이건 확실하다는 소리잖아. 여기서는 안 나올 것 같은데, 그러면? 투자의 기회에 의해서 이끌어질 것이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. 커뮤니티의 demand. 그럼 공동체의 요구사항을 보장하진 않는다. 이게 답이 돼. 공동체 요구사항. 공동체의 요구사항. 공동체? 대다수 사람들에 의해서 적절하게 될 수는 없다. 공동체의 요구사항. 일치한다. 기준과 글로벌 기준 이거 아니고, 글로벌 기준도 아니고. 이것도 절대 될 수 없고. 약간 애매한데 하나만 더. 많은 나라들 사용하길 바라는 그 통신이겠죠. 교육과 정보에 not only but also네. 발견한다. 너무 비싸다. 보장하지 못한다가 뭐지? 그리고 이용 가능하진 않다. 이용성을 보장할 수는 없다고만. 이해돼? 이용하지 않다 그랬으니까 지금 내가 찾아야 될 거를 하라고. 내가 찾아야 될 건 뭘 보장하지 못하냐야. 어떤 식의 통신을 보장하지 못합니까? 모두가 이용 가능하지 못하게 할 수 있다고 했잖아. Unavailable이라고. 오케이? 저기서 하셔야 되네. 그럼 몇 번 해야 돼? 2번 하시면 되죠.